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줄 요 린넨 브라우스인데요. 요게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지금 출시가 돼서 지금 제가 입어봤어요. 요 아이는 정말 어디 특별한 자리 갈 때 한번 마음 먹고 이렇게 입으셔야 돼. 앞에 이런 식으로 린넨인데 요렇게 요런 부분도 요척을, 요 얇은 걸 원단을 요척을 내서 같이 레이스로 쭉 뒤에까지 요렇게 연결을 다 했어요. 이게 뒷모습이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앞에서도 제가 지금 입었을 때 요 모습인데 피탁을 이렇게 돼서 레이스를 이렇게 잡았어요. 이거 정말 우리나라의 고도의 기술 있으신 분이 요거를 다 이렇게 미싱을 하시는 분들이라 정말 이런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이런 이모님들은 우리나라 진짜 국보급으로 이렇게 그 인간문화재처럼 이렇게 좀 보호해 줬으면 좋겠어요. 너무 기술이 좋아서. 이렇게 얇은 원단으로, 물론 뭐 이런 건 다 누구나 한다고 이렇게 쉽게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이런 기술력이 있다는 게 아, 정말 대단해요. 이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잡아서 여기 또 재단을 잘라주면 이걸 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정말 이 손이 보배인 분이죠. 그런 분들은. 프랑스처럼 이런 분들은 정말 국가에서 지원해줘가지고 정말 이걸 각 학교나 이런 데 가서 이런 걸 좀 기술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런 게 안 돼. 프랑스 같은 데는 정말 그런 분들 각 대학이나 시니어 학교 이런 데 가서도 그렇고 고등학교 이런 데 있죠. 그런 데서 다 가르치고 이래요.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거 봐. 이렇게 요청을 해서 정말 이런 분들은 아, 존경하고 싶어. 어떻게 이렇게 일일이 이런 식으로 다 아주 섬세하게 이렇게 했는지 정말 정말 이렇게 해주시면 칭찬해주고 싶어. 정말 정말이야. 이거 블랙 두 개 있고요. 블랙도 이런 식으로 요청. 그 대신 이거는 이 원단이 워낙 얇다 보니까 굉장히 다룰 때도 그렇고 딱 칠질까지가 좋아요. 그리고 이거 저 지금 입은 거는 이런 식으로 잡아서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한번 이렇게 결대로 이런 식으로 잡아서 이렇게 다리지 마시고 이렇게 틀어가지고 그대로 풀어서 그냥 이렇게 입으면 더 예뻐요. 요 요척이 이렇게 가볍게 피딱된 게 같이 연결돼가지고 살짝의 구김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입었을 때가 저 예뻐요. 다리지 마세요.
그리고 저번에도 저희가 요런 계통의 면으로 한번 출시돼서 소개를 시켜줬는데 그거 주문하신 분들이 정말 한결같이 문자가 이렇게 왔어요. 너무 예쁘다. 화면보다 더 좋았다. 받았을 때 만족스럽다. 금액이 이렇게 있어서 이게 어떨까 하는 걱정했던 분도 계셨는데 그분이 받아보고 흡족해 하셨어요. 근데 요것도 금액이 있지만 정말 하나 정도는 내가 갖고 싶은 그런 옷인 것 같아. 저 이게 이런 마바지 핑크에다 입었는데 요거 스커트에 입어도 예쁘고요. 아니면 중요한 자리 갔을 때 제대로 다 갖춰가지고 입으셔서 위에 자켓 탁 풀어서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인 한 잔 마셔도 되고 예쁘게 가서 차 한 잔 마시고 그럴 때도 정말 이 우아함을 다 상대방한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린넨 브라우스인데 금액이 있다고 생각해서 비싼 게 아니라 정말 이런 옷을 만들어서 할 수 있던 이런 기술력이 <laughs> 정말 정말 존경하고 하나 정도 있으면 너무 기쁘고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입어보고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니까는요. 요거 칼라 화이트, 블랙 있으니까 보시고 연락주세요.